네, 옥석 가리기 시간입니다. 네, 참고로 모두 전문가 개인의 견해일 뿐 투자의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문원영 전문가님이 추천해 주신 종목 그리고 비추천 종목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추천하는 첫 번째 종목은 통신장비 관련주 공공공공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무선통신 중계장치 전자부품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요. 음, 사 년 연속 매출액 증가, 그다음에 전년 대비 영업이익이 삼십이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또한 자회사 에스에이엠티라고 반도체 장비 회사인데 뭐 견고한 실적을 여전히 유지 중이고, 최근 삼성 에스디아이 전기차용 배터리 활성화 장비를 납품을 하는 좋은 호재도 있었던 종목입니다. 오늘 통신장비 관련주 A라는 종목의 차트까지 같이 좀 준비를 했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 전기차 배터리 납품한다고 그랬잖아요.
네.
그러면 굉장히 탄탄한 거래처가 있는데 그거에 비해서 주가 자체는 이렇게 비싼 주식이 아닌 것 같거든요. 왜 그런가요?
음, 일단은 최근에 핫한, 그죠? 전기차 부품을 제, 어, 제공을 하게 되면 주가도 당연히 오르게 되어 있는데 조금 주가가 오르지 않았냐라는 질문인 것 같은데, 역으로 말하면 지금 다 사도 되느냐, 그죠? 많이 사도 되느냐라는 질문이죠. 어, 정답은 알려줄 수는 없고요. <laughs> 내용은 그런 것 같아요. 기업들이 사업을 하게 되면 한 개 사업만 하는 건 아니죠, 그죠? 그러니까 어떤 기업이 가장 큰 사업도 하나 할 거고 작은 사업도 또 할 건데, 그렇다고 보게 되면 지금 삼성 에스디아이의 제품 내용은 이제 시작하는 단계다라고 보시게 되면 전체적인 매출에 대비해서 아직까지는 조그마하기 때문에 아직까지 주가의 상승에 제한적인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다.
비중이 작은 거예요?
그렇죠. 하지만 향후에 대해서는 기대는 할 수 있겠죠. 네, 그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지지선이 어느 정도 이제 했을 때 지지선을 언제 하락하고 언제 이제 하락 지지선을 버틸 수 있는 그런 이슈가 있을 때 지지선을 버티는 건지, 이슈가 없어도 지지선을 못 버틸 내려갈 수 있는 건지 그게 궁금하거든요.
어, 일단 지금 내용은 사실 이 종목에 해당하는 내용은 아닙니다. 사실 왜냐하면 이거는 모든 주식에 똑같은 통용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 종목이 어떻다라고 이야기하기는 좀 힘든데, 어, 지지선을 판단할 때는 일단은 뭐 시장의 추세가 가장 중요하고요. 그다음에 업종이 괜찮은지도 파악을 해야 되고요. 이제 세 번째 종목에 들어가는데 종목에 대한 여러 가지 부수적인 내용들이 있겠죠. 뭐 수급이 받쳐주는지, 그다음에 실적이 계속해서 증가되는지, 또 단기적으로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 정도를 체크를 하면서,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기술적인 분석, 그죠? 매물대, 저항선, 이평선 이런 것들을 활용하게 되면 음, 어느 정도 지지대는 좀 잡을 수 있다, 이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좀 하나 여쭤볼게요. 사실 이제 일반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재무 정보를 알기가 쉽지 않은데 이 기업의 재무 상태가 어떤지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어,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간단하게 적어놨지만은 어, 국내에서는 어느 정도 충분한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일단은 담보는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사 년 연속으로 좋은 기업이고 또 자회사의 이제 실적이 워낙 괜찮기 때문에 계속 어떻게 됩니까? 상위 회사에서 이제 자회사를 보유하고 있으면 거기에 대한 영업이익이 상위에서도 이제 도움이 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렇죠. 약간 지주사격이면 그렇겠죠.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실적에 대해서는 상당히 좋습니다.
계속해서 문원영 전문가님께서 준비해 오신 다음 종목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해온 두 번째 종목은 똑같은 통신 장비 관련주입니다. 똑같은 업종, 똑같은 섹터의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종목은 핸드폰 반도체 장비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고요. 역시 최근에 전기 자동차 부품을 양산에 또 실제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상당히 안 좋았습니다. 특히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구십일 퍼센트 정도 감소를 했고요. 다만 이제 올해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다시 한번 영업이익이 개선될 어, 과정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중국이나 베트남 같은 곳에 현지 공장을 좀 보유하고 있다 보니 또 글로벌 네트워크가 어느 정도 어, 만들어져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월 달에 어, 대표적인 이제 기관이라고 이야기하겠죠. 연기금이나 또는 기타 기관들이 상당히 매수에 좀 집중을 하고 있고요. 또 외국인의 지분이 한 칠 퍼센트 정도대 현재 이 회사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다는 점이 이 회사의 좀 특징인 것 같습니다.